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도 제 고향인 덴버 콜로라도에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조금 있다가 한 두세 시간 뒤에 아, 새로운 오늘의 표현 연재 여기 플러스 채널에 올릴 예정입니다. So 그 큰 채널에 더 큰 채널에 예전부터 제가 그 오늘의 표현이라는 연재 해왔잖아요. 근데 여기서 그 올릴 어, 오늘의 표현하고 그 차별화되는 점은 여기 아주 고급 수준이 높은 거 올리려고 합니다. 수킴 안녕하세요. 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Yarn Sky 오 오랜만입니다. 그러게요. 그리고 항상 Yarn Sky님 항상 그 내용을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주 정확하게 그 잘 정리해서 올려주셔서 정말 좋습니다. 아, 네. 그 여러분 제가 그 큰 채널에 이 채널 말고 이거는 플러스 채널인데 거기 제 큰 채널 있잖아요. 그냥 마이클 엘리엇 채널에 그 어, 여기 시간으로 오늘 아침에 새로운 강의 올렸습니다. 그게 뭐냐 뭐였냐면 그냥 그 사람들이 빵하고 bread 똑같다고 이렇게 착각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rice하고 밥 똑같다고도 이렇게 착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 많은 그 자주 들리는 실수 중 하나는 많은 사람들이 그 what did you eat? 뭐 what did you have? 이라는 질문 듣고 나서 뭐 I ate rice, 뭐 I ate bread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우리 그렇게 안 씁니다. 왜냐면은 그냥 I ate bread이라고 하면은 식빵, 샌드위치 포함되어 있지 않고 피자도 안 되고 그냥 bread이라고 하면은 식빵이라는 의미예요. 그래서 그런 거는 맨빵 먹는 사람 없잖아요. 그래서 아주 어색하게 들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또, 아, 그, 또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I ate rice이라고 하면은 그거는 한식 먹었다는 의미 아닙니다. 그냥 공기밥 하나, 맨밥, 반찬 없이 이렇게 먹었다는 의미예요. 그래서 그런 거, 그 pastries이라고 이렇게 만약 단 거라면 pastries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은 donuts, 아니면은 샌드위치, 아니면은 피자 이런 거는 다 괜찮은데 그런 곳을 그냥 bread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. bread는 식빵이에요. 식빵. 오케이, so 그 그거는 최근에 큰 채널에 올렸으니까 한번 보시고요. 제가 요새 그 오디오 방송 제일 그 이아이케이 방송 중에서 제일 역사 깊은 제일 깊은 어, 역사 자랑하고 있는 이아이케이 팟캐스트 있습니다. 그 오디오 방송인데 요새 하고 있어요.
그래서 그냥 그 애플 쓰시는 분은 그냥 팟캐스트 앱에 들어가셔서 그냥 English in Korean 치시면 나오고, 아니면은 그냥 못 찾으시면은 그냥 구글에다가 검색 엔진에다가 그냥 English in Korean podcast 치시면 나옵니다. 아, 그쵸. 다르죠. 빵도 여러 종류 있죠. 아, 페이스트리도 있고 옥수수 빵 맞아요. 본이나 컵 이런 옥수수인가요? 라고 하죠. 맞아요. 다 그 bread이라는 것은 물론 피자 아니면은 그 도넛 이런 거는 원래 그 식빵 같은 거 나와야 만들 수 있지만 근데 그거는 bread 아니에요. <laughs> 한국 사람들의 사고 방식에서는 서양 음식 빵 들어가기만 하면은 다 bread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. 그냥 식빵 bread이에요. Uh, Sideface 안녕하세요. Thanks for watching. Ashley Kim 안녕하세요 선생님. Thank you for watching, everyone. Appreciate the support. Um, 아무튼 그래서 오늘 그 요점은 my, my point today in doing this broadcast is to let you know that 오늘 밤에 그냥 새로운 그 이아이케이 플러스 오늘의 표현 연재 시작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미 한 다섯 편, 여섯 편 촬영했거든요. 근데 이틀에 한 번씩 영어로 뭐죠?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이틀에 한 번씩 아니면은 뭐 격주로, 이거는 영어로 뭐였죠? 예전에 오늘의 표현에서 다룬 적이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어 맞아요. 어, 부주님, every other day 맞습니다. So I plan on, yeah, you could say once every two days or every other day. 격주는 fortnight 미국에서는 잘 안 써요. Fortnight 미국인 중에서 이렇게 아는 사람 잘 없을걸요. 네. So every other week, every other month, every other day. So 격주, 격달 뭐 <laughs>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아무튼 이미 다 촬영해 놓았기 때문에 이틀에 한 번씩 새로운 방송 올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다 준비되어 있고 이제 편집만 하면 돼요. 근데 그 큰 채널에서 나가는 그 오늘의 표현하고 다른 게 이거는 고급 영어예요. 어려운 영어. 그 큰 채널에서 다루기엔 너무 어, 어려우니까 거기는 잘 안 안 먹힐 거 아니에요. 근데 여기서는 플러스이라는 어, 이름 값을 조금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할 거예요. 아, 피카츄님, 선생님 미국 대학 입시 영어 인터뷰를 앞두고 있는데 인터뷰 과외해 주실 수 있나요? 아, 뭐 할까요? 덴버에 사세요? <laughs> 저는 지금 미국에 있는데 아, 뭐 스카이프로 해볼까요? 일단 제 그 에스엔에스 있잖아요. 인스타그램으로 오셔서 쪽지 보내주시면은 조금 생각해 보겠습니다.
요새 조금 고향에 오랜만에 와 있으니까 특히 하는 거 없어서 한가하기는 해요. I have a lot of uh, free time on my hands. 우리 그렇게 얘기합니다. 뭐뭐 on my hands라고 하면은 가지고 있다. 아, 미국에 계시군요. 네, 맞아. 지금 여기 미국에 있습니다. 우리 형 이렇게 운영하는 옷 회사 공장에 지금 와 있어요. 우리 형 그 개발했던 옷 입고 뒤에 또 여기 디자이너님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네요. 지금 옷 공장에 있습니다. 한국에는 언제 오실 계획이신가요? 음, 뭐 한 달 아니면은 두 달 뒤에 갈 것 같아요. 콜로라도 하면은 로키 산맥 대표되는 아름다운 자연 유명하죠. 네, 그 어제 엊그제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진짜 더웠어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다 벗었는데도 이렇게만 입고 나갔어요. 근데 이것도 너무 더웠어요, 어제. 근데 갑자기 눈 보러 와가지고 많이 추워졌어요. 근데 지금 눈 많이 내렸기 때문에 지금 거기 산맥, 그 로키 산맥 바라보면은 눈 있어서 경치 더 아름다워진 것 같아요. 네, so 여러분 그 부탁 하나 있습니다. 인스타그램에 가셔서 English in Korean 계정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그리고 큰 채널에 올린 강의 어, 봐주시고 이따가 여기 이 채널 특별히 플러스 채널을 위해서 오늘의 표현 플러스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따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봐주시고, 아, 이런 방송, 이런 Q and A 조금 규칙적으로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그 시간 그 차이 있으니까 아마 아침 한국 시각으로 아침 일찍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미국에서는 네 시 반인데 거기 몇 시죠? 여덟 시, 일곱 시 반인가요? 아무튼 앞으로 조금 일찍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시간 차이 때문에. Alright, thanks everyone for watching this edition of the show. 그리고 또 그 자주 할게요. 그리고 에스엔에스 거기 인스타그램에 와서 팔로우 해주시면, 아, 여, 여덟 시 됐네요. 어, 출근 시간이네요. 그러면은 큰 채널에 올렸던 동영상을, 동영상을 조금 여기저기 공유해야 되겠네요. 사람들이 이제 다 이렇게 일어나셨을 거 아니에요. 오케이, 지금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자주 할 거니까 영어 질문 조금 미리 생각해 놓고 그 다음에 진행하면은 이렇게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돼요. 큰 채널 사람 보는 사람 너무 많기 때문에 정신 없고 거의 다 답변하지 못해요. 근데 이 채널 지금은 구독자 만 육천 명밖에 안 됐으니까 여기서 조금 편하게 영어 Q and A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그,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All right, you typed up?
Basically, I was trying to.